9월 5일 오픈하게 된 마카오톡 전쟁 서버. 신규 입주자도 모집한다는 글이 올라오고 다정현은 마카오톡에 지원하게 된다. 그리고 1차 합격을 한 다정현.
에? 저요? 아, 그래요? 제가 합격을 했다고요? 왜지? <laughs> 어...
밍치아님 좀 빠르게 넘어갈게요. 그냥 이제는. 네, 나팔뿌뿌님, 햄식이님, 꿀유자님, 진덕수님, 다정현님.
그렇게 최종 합격한 다정현.
감사합니다. 진짜 열심히 방송 키기 전에 가서 촌지 넣고 홍보하고.
최종 합격 후 다정현의 한 공지가 올라오는데 전쟁 서버인 만큼 길드가 중요하기에 빠르게 길드에 지원한 다정현.
아 그러니까 어쨌든 같이 놀면서 나도 같이 한량이 되겠다.
나 너무 긴장돼. 이거 다음에 나야. 소주를 왜 빨아요, 이 사람아. 안녕하세요. 이번에 지원하게 된 다정현이라고 합니다. 먼저 한마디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안녕하십니까, 냥. 고양이 마녀 정현냥이의 포션 배달이다냥. 반갑습니다, 냥. <laughs> 안녕하세요.
아 혹시 그 제가 듣고 싶다고 한 거 기억하시고 하신 건가요?
네. 하실 수 있냐고, RP 지키실 수 있냐 물어보셔서 당당하게 해드렸습니다.
어 좋아요.
처음부터 그냥.
그러면은 저희 40일 동안 정도 이 서버가 열려 있는데 그 기간 동안에 매번 배달 갈 때마다 "안녕하십니까 냥."
네네네.
할 수 있는 건가요?
네!
아 좋습니다.
저 하루에 냥체 5시간에서 6시간까지 해봤습니다.
<laughs> 아. <laughs>
<laughs> 잘 되더라고요. 원하지 않았는데.
어 놀라운데? 어쩌다가 그런 걸 하셨어요?
그게 아프리카도 룰렛이 돌아가면 방세를 열심히 찍어야 되잖아요.
아 고런 식으로.
아, 네네. 그런 먹고 살려면 또 열심히 해야죠.
아이 뭐 그렇죠. 아이 저는 이제 뭐 방송은 괜찮은데 저도 뭐 애교를 해야 돼 가지고.
아, 그런 비슷해요.
예. 뭔 맘인지 알아요. 네.
네네. 감사합니다.
예. 진짜 힘드네. 저도 그런 성격이에요. <laughs> 아 좋아요.
아!
윙크 뭐죠?
<laughs> 아, 네, 맞아요.
뭐 꼬드리는 건가요?
좀 꼬시려고 이렇게 데이트라고 말씀하셨잖아요, 오늘 방송에서. 네.
그 데이트할 때부터 윙크를 하나요? 제가 데이트 경험이 많이 없어서.
아, 그럼요. 이렇게 사람 꼬실 적에 이렇게 flirting으로 이렇게 윙크도 하고 그러는 게 아닌가.
어 어 어.
예, 저는 조금 그렇게 먼저 꼬시셨는데 이 정도는 제가 해도 받아주셔야 되는 게 아닌가 그렇게 생각을 하는.
아 확인 뭐 확인했어요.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감사합니다.
아 좋아요. 아 좋아요.
<laughs> 네.
저 궁금한 거 하나 질문. 아, 정현님 고양이시잖아요. 저 다람쥐거든요?
네.
저 잡아먹으실 건 아니죠?
저 그루밍 해도 되나요? <laughs> 그루밍은 하게 해주세요. 솔직히 그렇게 귀여우시면은 솔직히 본인이 유죄인데 그루밍 정도는 허락해 주셔야 된다 생각하거든요.
아, 그루밍. 아, 그루밍까지?
예.
오.
이제 이러고 조금 그루밍까지만 조금 허락을, 아 그거 조금 부담스러우면은 3일에 한 번만 할게요.
예예예예.
하루에 한 번 안 하고.
1 번이요?
네네. 3일에 한 번, 일주일에 두 번, 일주일에 두 번.
<laughs> 아, 진짜 웃기다.
<laughs> 그 정도는 조금 허락을, 예.
그러면은 우리 다정님 마크는 좀 잘하시나요?
솔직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좋아요.
이해도는 좀 떨어져요. 아직 못 친해졌어요. 마크랑. 친해지는 중입니다. 하지만 저 다정현 겜진녀거든요. 이제 롤에 한창 미쳐있을 적에 롤 하루 24시간 중에 20시간 이상을 롤을 한 적이 있고요.
어.
발로란트에 빠졌을 적에 24시간 중에 18시간 이상 한 적이 있어요. 그냥 게임에 그냥 미쳐버린 년이거든요. 네. 적응력 자신 있습니다. 잘할 자신 있습니다.
어.
예.
좋습니다, 좋습니다.
피지컬은 여자치고 어디 가서 밀리지 않는다 생각합니다.
그럼 이제 마지막으로 뭔가 하고 싶은 말이라던가 뭐 그런 거 있으면 하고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 열심히 일할 자신 있습니다.
네.
냥! <laughs> 냥채도 잘할 자신 있습니다. 냥! <laughs> 제발 좋게 봐주시고 냥! 뽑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냥! <laughs> RP 안 깨집니다. 냥! 감사합니다. 냥! 고맙습니다. 냥!
아, 확인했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우리 다정현님이었습니다. 아, 너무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누구누구는 막 이런 거 하던데 라는 비교 채팅 이런 거 올라오면은 저희 이거는 얄짤없이 이건 좀 엄격하게 잡도록 하겠습니다.
아, 맛있어요, 길마님.
저희 마녀분들에 안 돼요. 전 이분들 다 가족이라고 생각하고 가기 때문에 안 됩니다.
엄마.
다른 분들 다 스케줄도 제가 다 고려해드리면서 같이 가는 거예요.
<laughs> 엄마! <laughs> 엄마!
우린 비리 아닙니다. 이거 참고
<laughs> 정현님이 더 나이 많아 보이는 조용히 해! 어허! <laughs>
같이 소개를 좀 드리면서 마녀 배달부랑 과연 어떤 길드일지 마녀 배달부를 소개합니다. 자, 첫 번째 마녀는 일단 우리 뭐 다들 알고 있을 우리 자칭 숙명의 오른팔인 크리암씨이고요. 그리고 우리 마녀 배달부의 부마녀장으로서 또 이렇게 모시게 됐는데요. 근데 사실은 이건 바뀔 수도 있다. 자, 우리 지금 도망하고 계신 마녀분들 계실 거예요. 자, 우리 여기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 부마녀장 자리는 실적에 따라서 바뀔 수도 있다라는 점, 직급 전쟁이 더 생길 수 있다라는 점 미리 말씀을 드리고요. 자, 그리고 우리 두 번째 멤버이신 꿀유자님이십니다. 자, 먹을 거를 정말 좋아하시는 우리 꿀유자님이시라고 하셔요. 그래서 우리가
나 어떻게 소개하실지 궁금하다. 갑자기.
있으면은 우리 다음 분입니다.
어, 나다!
다정현님.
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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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다.
아, 다정현님은
<laughs> 마카오.
사실은 첫인상부터 좀 강렬했다? 아, 여러분 이분이 야무져요. <laughs> 정현님이 좀 재밌으신 분이고, 이분은 좀 어떤 분이냐면은 시원시원하시고 좀 털털하고 솔직하고 막 약간 좀 그런 것들이 매력인데 욕도 맛깔나게 하시고, 아 그리고 마카오톡 합격하고 막 우시는 거야. 마카오톡 합격하고 막 우시는 거야. 그래서 나 이게 너무 좀 내 마음을 울리긴 했어. 저 F거든요. <laughs> 아 그리고 우는 게 그냥 우는 게 아니라 오열을 하셔서 너무 인상 깊었다. 우리 정현님께서는 또 이 RP 계속 지켜주신다고 약속했거든요.
아, 그럼요, 그럼요.
고양이 마녀로서 이 반갑습니다 냥 이거 지켜주시기로 약속을 했거든요.
그럼요, 그럼요.
그래서 이거 만약에 안 지키면 저희 마녀연애 때 몰매질을 할 겁니다. 확인 부탁드려요. <laughs> 그래서 이게 저는 참 마음이 많이 갔다. 이 부분이. 이 부분이 참 마음에 갔다.
눈물 원툴.
그랬어요.
맞긴 해. <laughs>
우리 모하녀님이신데요. 자, 그리고 이분이 애니 100개를 보셨다고 어필하셨거든요. 애니 100개 어필 못한다? 이분도 이제 마녀연애 때 몰매질할 예정입니다. 자, 우리 다음 분은 민우세상에, 아, 민우세상이? <laughs> 민우세상님이세요. 민우님이라고 내가 불러가지고. 자, 좋습니다. 우리 다음 분은 아로님이시고요. 치즈분이신데요. 되게 귀여우세요. <laughs> 되게 귀여워. 자, 다음은 우리 이보니님이신데요. 너무 예쁘지 않아? 너무 예쁘지 않음? 예쁜 누나야. 예쁘지? 희온님이신데요. 자, 우리 마지막으로 손명마녀인데요. <laughs> 사실은 원래 지상최대 섹시 다람쥐를 하고 싶었는데 그렇게 가면 좀 몰매 맞을까봐 조금 자제했고요. 그리고 여러분, 우리 그거 있다? 나 그거는 확실하게 얘기할 수 있어. 우리 길드원분들 목소리 다 좋다? 어쩌다 보니 이렇게 됐다? 막 그것까지 고려한 건 아닌데 목소리가 진짜 다 좋다?
목소리가 좋대. 나 목소리 좋대.
<laughs> 목소리가 다 좋아.
에헤. 에헤. 기분이가 좋네요. 에헤.
자, 우리 이제 오늘의 컨텐츠 다이아 마니 캐기 대결인데요.
다정현은 27개의 다이아를 캐고 집계 직전에 죽어 모든 다이아를 잃게 되었지만 민우세상님의
개nice.
다이아다!
하드캐리로
다이아다! 다이아다!
드리안팀이 이겼습니다.
다정현팀 승리.
냐!
이거는 뭐야, 민호님의 지분이 좀 많았다.
오, 진짜? 와, 이거 나눔이.
과연 다정현은 마카오톡 전쟁 서버에서 잘 적응해 나갈 수 있을 것인가?
내가 너무 하고 싶어가지고 진짜 열심히 가서 촌지 넣고 공부하고 코로나 서버도 보고 그랬단 말이야. 열심히 할게요. 나예야. 언니 고마워. 언니랑 얘라 너무 고마워. <laughs> 둘 다한테 그냥 너무 고마워서 <laughs> 전쟁할 때도 울면 너 큰일 아니야. 그때는 안 울어. 고마워. 가쿠 언니도 나예도 너무너무 고마워. <laughs> 감사합니다. 언니랑 나예가 진짜 열심히 도와줬거든요. 그래가지고 너무 고마워가지고 와서 얼굴 비추고 인사하는데 그냥 너무 울컥하는 거야. 그랬어. 미안해. 다들 같이 축하해줘서 너무 고마워. 감사합니다. 응원해준 여러분들 모두 모두 감사해요. 난 안 울 줄 알았어. 나도. 난 내가 울 줄 몰랐어. 그냥 기뻐하고 저 붙었어요 여러분 이럴 줄 알았어. 근데 이렇게 나도 울 줄 몰랐어. 나도 미안해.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고맙습니다. 열심히 할게요.